여러분들 캠 물생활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양이 구출을, 길고양이들 구출할 건데 요즘 코로나가 난리잖아. 산으로 갈게요. Let's go.
지금 아, 개덥네, 씨.
아, 괜히! 나 잠옷 입고 올 거야.
어, 잠옷 입고 왔다, 어디?
아니, 옷, 옷은 잠옷 입었어.
아, 어디?
바지는
아,
이런 날에 강아지 산책하기 딱 좋은데.
근데 너무 더워. <laughs> 오늘 영상은 한,
사십 분? 오십 분?
아니지, 한
삼십 분 될 것 같아.
이십 분 정도 될 거라고 예상을 하면서,
진짜 이십 분 되면, 진짜 이십 분 되면 내가 아이, 아이스크림 사준다.
야, 어디 가냐?
응.
산은 바로 저기잖아. 산은 시원하다. 이리 와!
포로리야.
야, 근데 최근에 고양이가 실종됐어.
아, 진짜?
어.
요즘에 계속 출시됐어.
고양이가 없어, 요즘.
나 요즘 많이 봤는데 들깨랑 떡이 많이 봤어.
그냥 저기.
응. 들깨는 여기 차 밑에만 있더라.
아, 요즘?
응.
아, 일단 산으로 올라가서 산에 없으면 바깥에 찾아보자.
응. 아, 근데 진짜 등산하게?
해야지, 조금 올라가야지.
응. 와, 산 오랜만이다.
지금 산에 올라왔습니다.
야, 근데 우리 길 잃어버리면 어떡해?
상관없어.
에? 상관없다고?
아니, 그래요? 지금 반대쪽으로 가자, 우리.
그냥 다, 다 갈 수는 없으니까 좀 반쯤만 가자.
어, 반대쪽 가자.
아, 여기 플러스, 여기, 여기 거의 끝까지만 보이는 데만 가자.
오케이.
여기 지금 놀이터 끝까지 보인대.
지금, 지금 고양이가 되게 안 보여, 안 보여요.
아, 길 찾을까봐 지금 엄청 시간.
영통에 쌍용에 사시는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구독자가 한 명밖에 없거든요.
지금 자, 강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도요, 저, 저, 전 두 명.
분명 부럽다. 야, 니 내가 눌러주고 니가 내, 내 영상에 좋아, 좋아요 눌러주잖아. 제 친구, 야, 니 계정 뭐였지?
나 깬 물생활, 잠깐만.
깨물 사마귀?
깬 물생활.
아, 제 친구 계정이 깨, 아, 이름이 깨물생활인가 뭔가 그러세요.
잠깐만. 야, 딱 여기까지만 하자, 여기까지만.
어, 제 친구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제발. 제가
아, 나 지금, 그냥 길 찾을 거다.
요즘
지금 진짜 심장 두근두근 하고 가는 거야. 어, 뭐야.
어,
깜짝아, 내 손.
제가 요즘 살이 쪄가지고 체력이 진짜 안 좋아졌거든요.
그래가지고 마음대로 못 올라갈 것 같아요.
아, 근데 어린애 중에 우리만 상관한 사람은 우리밖에 없겠다. 야, 딱 저기까지만 가는 거야, 저기.
이렇게 고양이가 없어.
딱 저기 너무 무. 그래, 또 다른 데 많이 훑어보자. 한 사십 분 정도?
오늘, 오늘 양이 한 마리라도 찾고 싶네요.
고양이의 보온.
어, 잠시만요.
야, 어떻게 구출하게? 만지게?
잠시만요. 어?
만지게?
만져야지 않을까?
응. 야, 어디로 구출하게? 네 집에? 아, 집 차리기 바닥난, 바닥난 게 아닌데 손이 아파요, 론나그.
잠시만요. 아,
이시 중지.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실종되는 거 아니야?
오늘 안 보이면 오늘 포기해야 할 것 같아요.
응.
제가 일주일에 영상 대충 서너 개 정도 올린다고 했는데 일주일에 일 일에 하나씩 올리게 됐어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영상 찍는 게.
아, 제가 저번에 마인크래프트 다이아몬드 나와라를 찍었었잖아요.
벌새끼 꺼져.
그 이후로 운이 되게 좋아졌어요.
딱, 딱 여기, 딱 여기.
그 이후로 운이 되게 좋아졌어요. 에메랄드 하나 발견했지 다이아 한 오십 개 정도 발견했어요.
아, 여긴데.
다른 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어, 일단 사면은 양이들이 없고요.
아, 씨.
다시 회복하겠습니다. 친구야, 내려가자.
어.
아, 이거 언제 내려가니?
아, 제가 우리 길치될 거 그냥 여기까지만 한 번씩 가야 돼. 너무, 너무 무서워.
아, 그냥 그것도 그렇다 치고 고양이가 없어.
길치되는 거. 그리고 우리, 그, 야, 그리고 말하자면 우리도 길치야.
시청자분들 혹시나 콩콩이
제가 사실 길치인데. 아니, 니한테 한 거 아니야. 제가 사실 여러분, 제가 길, 론나가 길치인데, 이렇게 온 사람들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알겠죠? 사랑해요. 아, 근데 여기, 아, 너무 무서워. 아, 이 물을 들고 있었는데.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보자.
아, 무서워. 아, 근데 나 길 어디로 가야 될지 몰라.
알아, 나, 내가 알아.
아, 니도 처, 처음에서 끝까지 길, 길 가는 거 알아?
알았어. 영상 찍기 전까지.
지금 안 보이는데 손이 가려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수전증이 론나게 심한데, 흔들려도 양해 부탁합니다. 아, 존나 힘들네.
뱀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뱀, 뱀 죽여버리면 돼요. 아니, 뱀 잡아서 키우거나 뭔 소리야.
뱀은 가만히 있으면 공격을 안 한대요.
뭐라고?
뱀은 가만히 있으면 공격을 안 한대.
아, 그래? 사실 그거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구라치는 거야.
제가 나중에 꼭 이런 거 쓰레기 빠르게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리 깨물이 친구들은 산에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그럼 미워할 거예요.
쓰레기 버리면 다람쥐나 고라니 이런 게 먹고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 쓰레기를 버리지 마세요.
미워할 거예요. 아니, 버린다면, 만약에 버린다면 미워버릴 거예요.
아니,
이쪽도 가보자. 야, 여기 딱 도로 보이는 데만 가자. 나 도로 보이는 데까지는 알아.
어 뭐야, 나
그래?
실수로 영상을 막혀버렸어.
그래. 야, 그럼 죄송하다고 하면 돼.
저장 공간이 부족이래.
야, 그러면 파일을 다 지워야 돼. 여기가 근데 지금 제가 수원에 샀는데 수원 청량산이거든요, 여기가?
저장 공간.
근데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산에 쓰레기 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나무들이 여기 지금 겨울잠 자는 건데 죽어가요.
동영상.
세상에 개소리 하는 건데 죽어가는 것처럼 보여요. 아니 여러분 쓰레기가 뭐, 쓰레기 때문에 지금 석탄 때문에 지금 론나나가 버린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아직까지는 열 살에, 열 살이라 가지고
야, 우리 나이를 공개하면 어떡하냐?
공개가 되지. 아, 저작권? 왜 저기 차 있으니까 저작권이지.
어, 팔.
야 그러면 근데 여러분들 어린 어린 친구들이라면 산 가지 마세요.
응. 우리도 어린데? 아, 다시 찍을게, 난.
어. 근데 리발이 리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고양이를 좀 구출할 건데 아까 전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그 영상이 날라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다시 찍는 겁니다.
자동 삭제
그리고 저기에 저쪽에 산이 보이세요? 저쪽 산에 그거 그거 그 뭐였지?
뱀
가봤는데 고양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반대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 탄.
아, 아, 아 날라간 게 아니라 나 칠 분 이상 하면 그거 그거 영상 못 찍는?
응.
자, 저,
나 하루에 영상 너무 많이 찍으면 코드는 코드 내야 돼.
어. 아, 시청자분들 호칭과 애칭을 그거 통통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는 친구가 같이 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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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에서 고양이를 찾고 있는데 고양이가 없거든요?
야, 약간 저기 진짜 딱 저기까지만 가자. 너무 무서워. 길치될까봐. 고양이들의 머리가 좋대 우리보다.
저, 저, 저기, 그, 저, 저, 언덕까지만 가고, 이제 내려가서 다른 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데도 고양이가 많아요.
아, 튀겨가지고 살 빠지겠어요, 오늘 좀.
아, 나 산 진짜 오랜만이다. 아, 어차피 나 지금 살쪘어. 아까, 아까 튀김우동, 아니, 티땡 우동 먹고 왔잖아.
아유,
저작권?
이 친구 너무 다리가 아픈데요. 어,
아, 아, 못하겠어.
어, 제 친구가 죽었습니다.
<laughs> 아, 못하겠어, 진짜로.
어, 야, 나 얼굴 공개 됐냐?
어?
나 얼굴 됐냐?
됐어. 아, <laughs> 아, 그러, 그러지 안 올라와, 니한테.
그래, 그치? 아, 삭제하라고!
딱 저쪽. 아, 미안해. 아, 아, 그러지 얼굴 안 됐어. 아, 저쪽으로 가면 돼, 저쪽.
야, 그거 끝내고, 그 영상 끝내고 이 영상 다시 봐봐. 난, 난 얼굴 안 됐거든, 아직. 제 친구 디테인데, 먼지가 너무 많이 묻었어.
난 될 뻔했어, 방금.
이제, 아래로 하강하겠습니다.
야, 저기, 저기, 저기.
아, 내려가자, 이거.
길치대?
아, 이거 너무 힘들거든요? 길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야! 뛰지마! 진짜 얼굴 공개한다.
미안. 디테.
어, 갱골이다.
어디?
어?
어디?
여기.
뱀 잡은 게 소원인데.
요거, 요거.
핀색 갖고 올 거야. 뱀색이야. 저쪽 근처에 살모사, 약간 저쪽 근처에 살모사 있다는 건데?
가자.
야, 요한아, 저쪽 근처에 살모사 있다. 백 퍼센트. 살모사가 저기를 론나게 세기 때문에.
야, 근데, 그게 뱀돌이 아닐 수도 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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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큰일 났다.
예전에 뱀이 찾았는데 죽었을 수도 있어.
길 잃어버렸다.
아니야, 길 안 잃어버렸어.
아, 길 잃어버렸어.
내가 길 알거든?
네, 여러분들 지금 제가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쉣. 산에 막 빅풋 장상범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요. 자, 잠깐만. 아, 옛날 때 여기가 막 사막이고 그랬는데. 야, 참고로 이런, 야, 이런 데 참고로 왕진해나 그런 게 꽤 많아. 제가 지금 쉬를 싸고 싶은데 못 싸겠어요. 아, 길 다시 찾았네.
야, 너무 힘듭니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힘을 주지 마요.
야, 근데 있잖아. 구독 누르고 구독 좀 돼. 야, 구독 중이라고 막 버튼 뜨면 있잖아.
어.
구독 됐다. 구독 된 거지.
응.
그래.
화면을 좀 어둡게 할게요.
야, 잠깐 쉬를 좀 살게. 미안.
네. 지금 확대를 할게요.
일시 중지할게요.
지금 여기가 지금 이따가 고양이를 꽤 많은 데 가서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큐? 제가 아까 쉬가 론나게 말해가지고 좀. 지금 제 친구 디테.
아, 진짜 개 힘드네.
아, 그래, 나, 야, 그래, 우리가, 야, 야, 근데 있잖아. 애, 애들이 산, 야, 근데 꼬맹이들이 사, 산, 간 사람들은 우리밖에 없을 거다.
응. 고양이 구하려고.
응.
응.
고양이 저쪽에도 많은데. 들깨가 맨날 저쪽에 있잖아. 들깨 많이 봤어. 들깨랑 떡이, 떡이랑 찹쌀이.
떡이, 떡.
야, 잠깐 요하나 기다려.
왜?
여기 좀 들려보려고.
야, 여기에 쥐 시체 있었어.
왜? 뭐라고?
여기에 옛날에 쥐 시체 있었어.
아, 진짜?
어.
십 년에도 있었는데, 옛날 때. 십팔 년. 욕하는 거 아닙니다, 십팔? 십팔 욕인데.
네, 지금 여기가 고양이가 많은 데는 아닌데 구멍을 발견했어요.
이거 바람 빵빵하냐? 아니, 엄청 론나게 없어.
아, 그래?
그래서 축구 영상 찍으려고 했는데.
와, 진짜 바람 개 많네?
어, 야, 야!
왜?
아, 떨어질 뻔했어, 저거.
뭐?
옛날에 막 여기 지내 있었는데, 뭐 옛날 추억을 감상합니다.
고양이가 너무 안 나오거든요? 저 여기 밑에 아래로 한번 가볼게요.
뭐 옛날에 여기 엄청 돌 있었는데.
아, 거의. 아, 힘들어. 너무 힘듭니다. 네. 영상 때문에 죽지를 못하겠어. 좀 빨리 하고 친구들이랑 놀자. 쉬지를 못했어.
근데,
조금만 쉴게요. 아,
아,
아휴, 아휴. 댓글도 좀 달아주세요. 악플 말고요.
야, 요하나.
왜?
근데 있잖아.
내 이름 공개하면 어떡해?
야, 야, 땡하나.
왜?
근데 있잖아.
어.
여기에다 막 자막 같은 거나 막 글씨 같은 거 쓰고 싶은데 글씨 어떻게 쓰는지 몰라.
아, 그거 나도 쓰고 싶긴 한데. 근데 막 뭘 몰라, 나도. 카메라에서는 안 될걸? 되려나? 잠, 잠시만요.
나 할 수 있는데.
에이씨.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어떻게 하는데? 오, 네 얼굴 공개됐다.
상관없어.
아, 좀 많이 됐어.
그래, 상관없다고. 니가 어차피 물어본 게 됐으니까.
아, 씨.
제 친구가 완전 그 엘프 닮았어요. 엘프.
에이씨.
엘프.
F가 뭐야?
엘프 여자 캐릭터.
아이씨!
<laughs> 아! 아, 나 죽는다, 이제.
지금 순간적으로 제 친구 때문에 영상을 거거든요?
다시 고양이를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물통.
없었다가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까. 야, 빨리 와!
잠깐, 물통!
야, 네 물통 아까 그 산 길에다가 물통 어, 어 잠깐 놔뒀었잖아.
응. 응.
어디다 놔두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이쪽, 들고 다녔는데, 이쪽에.
지금 제 친구가 제 친구 물통이 도난당했어요.
어, 뭐야. 아까 전에 배짱이 있었는데, 배짱이. 배짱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
뭐야, 잘 있어?
야, 잠깐만. 진짜 산에 있나?
이게 일단 영상이 중요해, 물이 중요해.
아, 잠깐만. 물, 물도 좀 챙겨야 되잖아.
아, 이따가 챙겨.
딱 챙겨, 물 싸고.
음, 글렀습니다. 전 먼저 갈게요.
아, 저 그지 같은 놈.
아, 왜?
고양이. 야, 근데 있잖아. 니 진짜 고양이랑 친한 거 맞아?
친하지.
야, 야, 들다 물리면 니가 다 책임져야 된다.
어.
그리고 그 고양이 이빨, 그 고양이 이빨이 론나게 날카로우면 다 니가 책임져야 돼. 야, 나 어디다 맡겨, 그 고양이를?
몰라, 맡기는 게 아니지. 그냥 보기만 하는 거지.
응.
없어. 없고
우린 유튜버 중에서 우리만
그 고양이는 글렀다. 다시는 고양이를 구하지 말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끄는 개뿔.
난 끝냈어. 안 끝냈어. 이따가 올려야지. 이건 올릴까?
응. 아, 그리고 양 친구들이 이쪽에도 많아.
야, 우리 실시간 스트리밍 하자고 하지 않았어?
응. 아, 맞다. 잠깐만, 제가 실시간 스트리머 다시 올게요. 바이.